클라이언트가 만족을 했다고? 그럴 리가 없는데. 이것도 다 아루 사장님 덕분이지. 애장품 스토리 아님. 1렙 스토리 이거. <laughs> 최고의 포상? 아니 이거 애초에 이거 부캐임 님들아. <laughs> 포상이라고? 금일봉? 돈? 돈은 필요 없어. 난 어른의 카드가 있어. 아루의 쓰담쓰담. 아니면 뽀뽀? 왜 무슨 직원이야? 우리가 그런 사이밖에 안 돼? 아, 역시 돈이나 내놔라. 왜요? 여긴 현실 세계가 아니니까 상관없잖아요. 아루는 쓸데없이 그런데 고집이 있네. 그런 거라면 나 아루에게 받고 싶은 포상이 있어. 그럼 그럼 아루와 먹는다는 게 중요하지. 여기 맨날 끌려오면 안 좋은 기억밖에 없는데. 나 여기서 맨날 쓰러지거나 저기 아 또! 아 또! 아 제발 씨발 그만 그만해 제발 씨. 저번에도 이거 하다가 씨발 나 실려갔다고. 아 이 새끼는 학습 능력이 없어? 아니 맨날 이거 하다가 뭔 일 났는데 이걸 또 해? 진짜.
언제 내가 경영 고문이었냐? 야, 니가 다 먹어. <laughs> 아니, 아카리랑 여기로 오라고. 왜 아카리랑 안 오고 이상한 애들이랑 왜 다 와가지고. 어? 아카리 데려오면 나 안 먹어도 되잖아. 난 한 입만 먹으면 돼. 근데 아카리 데려오면 저 카페 망함. <laughs> 근데 말하다가 방금 아루가 무슨 얘기했는지 못 들었어요. 젠장. 아, 맞다. 하스비도 꽤 잘 먹죠? 아카리는 저기 메뚜기 떼 정도라고 보면 될까요? 메뚜기 떼를 함축시켜 놓은 거임. 다양한 직무 능력? 도서관? 아루 책도 읽음? 어, 그렇네. 아카리 이격은 왜 없지? 아카리도 좋은데 스타일. 조직을 이끄는 리더에게 가장 필요한 스킬? 그렇지. 직원들을 휘어잡는 카리스마. 근데 일단 좀 매력이 있어야 돼. 조직의 마스코트가 될 수 있는 귀여움? 바로 입반론다나. 자기도 나한테 일반론이라 했으면서. 근데 이번에 1섭에 저기 미식연구회 부장인 체루나가 나왔으니까 아카리도 나중에 체카리 나오는 거 아님? <laughs> 킹이죠 가심. 나? 나는 여기서 사업하면은 무조건 성공하는 거 아니야? 나는 무조건 합격이지.
선생은 그냥 면접 가가지고 나 모름? 이러면 끝 아님? <laughs> 아루, 오늘 저녁으로 라면 살 테니까 나 뽑아. 뭐야 이 새끼. 예, <laughs> 방금 거 녹음해놨다. 물룩이 없어. 라면 한 그릇에 매수를 당하다니. 라면 한 그릇이면은 저기 법에도 안 걸리겠는데? 아루는 사장으로서 업무가 바쁘지? 도와줄 일손이 필요하겠네. 그럼 내가 도와줄게. 철벽이라고? 날 뽑으면 큰 도움이 될 텐데. <laughs> 24번이나 취직했어? 개쉽네. 전설의 명작? 와, 데이트 신청까지 하네. 아이 뭐야, 바로 내 생각을 말해주네. 음성인식 게임인가? <laughs> 오, 아루짱의 데이트 신청이다. 그럼 아니야? 그럼 뭔데? 아니라고는 안 하네. 아니라고 안 하는 게 중요해요. 아니라고 안 했어. 그럼 이건 데이트가 맞아. 헤. 아루 오래 기다렸어? 엄청 일찍 왔네. 착실하구만. 의리 넘치는 전쟁 3 마피아 vs 야쿠자 대운동회? 뭐 제목이 이래?
운동회에서 정정당당하게 쓰러뜨리는 거임? 아루는 열성 팬이야? 매니악할 것 같은데 제목 엄마도. 얘 약간 저기 한 80년대 홍콩 영화 같은 거 보여주면 환장하겠는데? 약간 영웅 본색 이런 거 좋아할 것 같지 않음? 아루. <laughs> 설마 가라아게 레몬즙을 뿌릴지 말지를 두고 그런 선택을 할 줄이야. 거기다 마지막까지 절대 동료를 버리지 않았지. 아루라면 될 수 있어. 아니 어쩌면 이미 돼 있을지도? 그렇게 된다고 믿으면 그렇게 되는 거야. 한가하냐고? 아루짱이 부르면 바빠도 가야지. 선생도 아루 겁나 좋아하는구만. 중요한 용건인 게 뭐야? 아루? 이거 무슨 의미지? 아루는 진짜 호감형이긴 해요, 근데. 경영 고문? 하지만 그건 너가 개인나 최고의 리더라고? <laughs> 근데 노력은 진짜 많이 하는 것 같긴 해요. 책도 읽고 그러는 거 보니까.
はい、便利屋68の陸八間です。
펜 잘 돌리네.
<laughs> 私の働く姿に見とれちゃ困るわよ。って、かけ間違いじゃないの。うちはお寿司屋さんじゃないんだけど。
<laughs> 거기 초밥집이죠?
うん、困りましたね。うちは今スケジュールがキツキツでして。配達しないに決まってるでしょ。ええ、はい。はい、わかります。早くかけ間違いだって気づいて切りなさいよ。話長いわよ。難しい問題ですね。今期の会計上では、近頃の金利の問題で。お寿司の値段聞いてんじゃないわよ。
그냥 아니라고 하면 되잖아.
ああ、はい。確認いたしました。なるほど。あなたのお寿司の好みなんか聞いてないわよ。
이거 전화 건 거 이즈미예요?
なんなの、この人。
그걸 어떻게 알아요? 이즈미 스토리에 나와요?
うん？間違い電話じゃないのかって？何言ってるの？
헐.
ちゃんと仕事中よ。
아니, 최종장 봤다니까요? 근데 최종장에 그런 게 나와? 나 왜 기억이 없지? 참네. 초밥 맛있지. 아, 그때 실수로 저기 스킬 눌렀을 때 그때 나왔구나. <laughs> 그럴 수 있지. 멋진 모습이라고? 야, 그거 초밥 그 이즈미라며. 오케이, 여기까지네요. 두 번째 메모리얼.
되게 좀 빨리 끝난다.
はい、便利屋68の陸八間です。
뭐야? 왜 홍조 띄움? 오, 쉣.
<laughs> 私の働く姿に見とれちゃ困るわよ。って、かけ間違いじゃないの。うちはお寿司屋さんじゃないんだけど。うん、困りましたね。うちは今スケジュールがキツキツでして。配達しないに決まってるでしょ。ええ、はい。はい、わかります。早くかけ間違いだって気づいて切りなさいよ。話長いわよ。難しい問題ですね。今期の会計上では近頃の金利の問題で。お寿司の値段聞いてんじゃないわよ。ああ、はい。確認いたしました。なるほど。あなたのお寿司の好みなんか聞いてないわよ。何なの、この人。うん？間違い電話じゃないのかって？何言ってるの？ちゃんと仕事中よ。うん、困りましたね。うちは今スケジュールがキツキツでして。配達しないに決まってるでしょ。